네, 저희는 아우디 에이팔을 보고 지금 렉서스 오월, 아, 저희가 렉서스 전시장에 와 있으면 육 년 만에 풀 체인지된 신형 이에스를 보러 왔습니다.
시월에 나오는 전시장에 와 있습니다. 다시
아, 국내 수입 하이브리드 시장의 일 인자인 이에스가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바뀌었는데요.
네, 신형 es 출시일은 어, 시월에, 올해 시월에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.
어, 그렇다고 해서 뭐 기존보다 많이 바뀌었다기보다는 디테일이, 디테일 요소가 좀 많이 변경된 것이 좀 특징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.
판매 일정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인증 작업이 아직 덜, 덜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정확한 판매 일정은 아직 잡히지 않았지만 오는 시월에 출시된다는 거는 정확하고요.
어, 자세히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전면부터 어, 일단 전면부에서 일단 가장 큰 특징이 그릴이라고 할 수 있는데, 어, 예전에 그릴은 그 가, 가로로 이렇게 그어지는 그릴이었는데 지금은 세로로 이렇게 그어지는 그릴로 변했거든요.
가격은 아무래도
근데 저 같은 경우에는 엘에스에, 신형 엘에스에 있는 그릴이 좀 적용되면 어땠을까라는 좀 아쉬움이 있는데 어떻게 보세요?
음, 전 개인적으로 기존에 있던 렉서스 이에스는 가로 패턴을 가지고 있었는데 이 세로 패턴, 세로 패턴으로 적용한 게 훨씬 더 그래픽이 어, 더 멋있고 한 등급 더 detail up 된 것 같아요.
음, 네. 그리고 헤드램프도 좀 변화가 있는데 큰 특징은 없지만 어, 왼쪽 그 끝부분, 그러니까 끝부분들이 좀 더 더 날카로워졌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. 예전에는 이 엘이디의 끝부분이 딱 그 중앙, 어, 헤드램프랑 딱 일치선이었는데 지금은 저 엘이디가 딱 이게 끝까지 가는 모습이었습니다. 네. 그런 모습이 바뀌어서 조금 더 날카로워졌다. 이전보다. 이전보다 좀 날카로워졌고 좀 아무래도 스포티함을 좀 강조하려는 그런 렉서스의 어떤 그런 기조가 좀 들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. 네, 또 말씀드릴 것이 이 스핀들 그릴이 적용됐는데 이것이 조금 디자인이 좀, 네, 좀 바뀌었다고 하는데 어떻게 바뀌었나요?
어, 기존 모델에 비해서 이제 스핀들 그릴이 어, 하단부가 좀 더 어, 차체의 양 옆으로 차체 폭을 강조하듯이 더 넓어졌고요. 또 하단부에 있는 air intake hole처럼 생긴 부분도 이게 뚫려 있지는 않지만 뚫려 있는 것처럼 블랙 어, 처리를 해서 좀 더 차체가 더 와이드해 보이고 또 크롬, 크롬을 사용해서 조금 더 이제 세련된 스타일을 더 보여주는 것 같습니다.
네, 네, 다음은 측면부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. 측면부는 좀 바뀐 게 별로 없지 않나 싶은데 어떤 점이 좀 바뀌었나요?
어, 측면부는 일단 사이드 캐릭터 라인이 조금 더 입체적으로, 어, 입체적으로 어, 디자인된 게 특징이고요. 어, 전체적인 비례나 프로포션 같은 경우는 어, 기존 렉서스 이에스가 가지고 있던 어, 그 폼을 크게 벗어나진 않은 것 같아요. 또 개인적으로 아쉬운 점은 항상 렉서스가 물론 전륜구동인 점도 있지만 어, 전륜 overhang이 굉장히 좀 긴 게 좀 많이 아쉽습니다.
네.
요즘 어, 자동차 회사들이 모든, 모든 브랜드들이 좀 전륜구동도 좀 비율이 좋아 보이게끔 최대한 overhang을 짧게 디자인하는 추세고, 그 대표적인 게 이제 볼보를 예를 들 수 있는데 그런 점에 있어서 굉장히 아쉬운 것 같아요.
네. 아, 저 같은 경우에도 진짜 이에스의 주요 고객이 사십 대인 점을 감안했을 때, 어, 앞은, 앞과 뒤는 스포티함을 좀 강조할 수 있겠지만 이 측면만큼은 좀 중후한 면을 좀 강조하려고 하지 않았나 라는 그런 점이 좀 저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지금 후면부를 보고 있습니다. 네, 이게 안 돌려주셔가지고 저희가 이렇게 좀 좁은 공간에서 보고 있는데, 일단 가장 큰 특징은 리어 램프에 이 엘이디가 두 개였는데 세 개로 있다는 것이 일단 가장 큰 특징이고요. 또 기존 모델보다는 약간 좀 더 날카로워졌다? 라는 그런 느낌을 많이 바-, 줍니다. 어, 어떻게 보시나요?
어, 기존 모델의 어, 큰 전체적인 디자인은 기존 모델의 어떤 어, 테일 램프와 비슷한 것 같은데, 그래도 좀 더 날렵하고 샤프해진 디자인으로 어, 적용을 해서 조금 더 스포티해 보이고, 기존에는 그 전세대 모델은 이 그래픽이 이 L자가 L자로 형상화된 것이 이제 두 줄이었어요. 근데 이제 현재 신형 모델은 세 줄로 어, 변경이 되면서 조금 더 어, 미래지향적이고 좀 그런 임-, 어, 고급스러운 어, 느낌을 보여주고 있고요.
음. 네.
또 방향지시등이 어, 후진등과 같이 연결돼 있었는데, 어, 신형 모델은 방향지시등이 바깥쪽으로, 바깥쪽으로 어, 이동을 해서 좀 내부 그래픽 디테일이 좀 바뀐 점을 좀 가장 큰 특징으로 볼 수 있을 것 같고요.
네. 네.
또 크롬 라인 또한 어, 기존 모델은 어, 헤드램프에서 끝이 났거든요. 헤드램프와 헤드램프 사이에서만 어, 유지됐던 어, 라인이 있었는데, 신형 모델은 이 전체적으로 크로, 어, 테일 램프의 어, 끝과 양 끝과 끝을 끝까지 연결을 해서 수평 라인을 연, 어, 더 강조를 하고 차체가 더 와이드해 보이고 좀 더 세련된 느낌을 연출을 한 것 같습니다.
네. 그러니까 지금까지 설명했던 것처럼 어, 후면 램프, 그러니까 리어 램프도 많이 날카로워졌는데요. 즉 날카로움을 많이 강조하려는 요새 추세인, 요새 그렇게 많이 강조하는 렉서스의 어떤 트렌드를 잘 반영한 듯한 느낌이 듭니다. 네, 네, 지금까지 저희는 이에스를 살펴봤습니다. 아, 저희가 외관 디자인을 공개를 해드렸는데 실내 디자인을 저희가 소개를 못 드렸습니다. 왜냐하면 여기도 공개를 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. 근데 저희가 아까 얼핏 봤을 때 이 원통형 드라이빙 모드 컨트롤이 또 계기판 위에 있다는 거, 그게 좀 특징적인 거이더라고요. 예, 또 호불호가 좀 갈릴 것 같습니다. 네, 어쨌든 디자인은 여기까지 살펴보고요. 네, 신형 es 출시일은 어, 한 시월에, 올해 시월에 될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. 판매 일정은 아직 나오지 않았습니다. 왜냐하면 지금 인증 작업이 아직 덜, 건, 덜 끝났기 때문에, 그래서 정확한 판매 일정은 아직 잡히지 않았지만 오는 시월에 네, 출시된다는 거는 정확하고요.
가격은 아무래도 풀 체인지 모델이다 보니까 지금 현재 이에스의 판매 가격보다 조금 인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그러니까 풀 체인지에다가 이제 여러 가지 기능이 좀 추가되다 보니까 지금보다 한 이삼백만 원 인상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 네, 하지만 이에스가 국내 하이브리드 시장에서 엄청난 인기를, 정말 일 인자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기 때문에 높은 가, 가격이 조금 올라갔다고 해서 그 인기가 떨어지진 않을 것 같습니다. 네.